여러분들한테는 대학이 되게 중요하죠. 저는 대학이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 학벌, 그 학력 있잖아요. 정말 중요한 건 지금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모습처럼 살아갈 거라는 게 문제예요. 사람의 습성이 변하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어, 어떤 학생들이 누군가가 지금 뭐 오 등급이야. 근데 그 학생이 삼 등급 정도 받는 학생이 가는 대학을 가요. 잘 살 거예요. 왜냐면 그 학생은 이미 이런 흐름을 겪으면서 대학을 딱 간 거거든. 삼 등급 받던 학생이 일 등급을 받, 받, 일 등급을 받는 학생들이 갈 수 있는 대학을 가. 이게 멋있는 거지. 근데 문제, 인생의 비극은 뭐냐면, 그러니까 깊은 생각 레벨로 설명을 할게요. 삼 레벨로 들어와서 일 학년 때 삼 레벨, 이 학년 때 삼 레벨, 삼 학년 때 삼 레벨, 삼 레벨짜리 대학을 가. 거기까지는 괜찮아. 근데 그렇게 되면 그 사람은 삼 레벨짜리 삶을 살겠지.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그럼 이 시기에 나는 적어도 어제의 나랑 내일의 내가 달라야 되는데, 그래야 이 다음에 더 나아질 거라고 기대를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오늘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오늘 하루를 기대를 할 수 있어야 되잖아. 난 어제와 다를 거니까. 근데 오늘도 눈을 떴어? 어제와 똑같, 똑같을 거야. 나의 일주일도, 나의 일 년 뒤도, 나의 십 년 뒤도 같을 거야. 그렇게 살고 싶은 건 아니잖아. 그렇게 살면 안 되는 거잖아, 이게. 적어도 어제보단 내가 오늘 조금 더 낫고 오늘보다 내일이 조금 더 낫다는 기대감이 있어요. 삶이 재밌잖아요. 언젠가는 부모님의 도움 없이 내가 나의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데, 그럼 지금 결정되는 거예요, 이게. 내년에 결정되는 게 아니고 이 년 뒤에 결정되는 게 아니고 나의 인생의 흐름은 지금 내가 오늘 어떻게 살 건지에서 결정이 되는 거라고. 내가 아까 그런 얘기 많이 했잖아요. 어, 정말 성적이 낮았던 학생들 중에서 정말 잘하는 학생들, 정말, 뭐, 정말 특별하게 선택된 학생들이 갈 것 같은 대학을 갔던 학생들 얘기를 해주잖아요. 되게 많아요. 그 학생들 멋있잖아. 그 학생들이 어떤 대학을 갔는지 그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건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걔는 그렇게 살아갈 거야. 그런 과정을 거치며 살아가겠죠. 얼마나 인생이 재밌을 거예요. 저희 학원에 어, 깊은 생각이란 학원에 보면 딱 떠오르는 인물이 한 분이 있죠. 한석원이라고. 한석원 선생님 동영상 강의 한번 보세요. 유튜브에 검색하면 나와. 어, 빡빡이 이렇게 검색하면 나오잖아요. 한석원 선생님이 분필을 잡는 자세가 이상해요. 그게 왜 그런지 알아요?
펜을 너무 오래 잡고 있어서 여기 펜혹 부분 있잖아요. 여기에 펜을 지지를 해줘야 되는데 이 근육이 괴사돼 있어요. 펜을 잡지 못하세요. 그렇게 이렇게 잡으세요. 이상하게. 분필을 다른 선생님처럼 잡지 못하세요. 그래서 얼마나 그걸 치열하게 공부했으면. 그 동생분이 또 계십니다. 또 다른 그, 그 빡빡이분. 한성만 선생님 왼손잡이에요. 한성만 선생님 왼손잡이에요. 근데 수업할 때 왼손으로 글씨 쓰는 거 본 적 있어요? 없잖아요. 내 얘기도 잠깐 할까요? 나는 이제 이게 직업이잖아요. 이게 욕하는 것 같은데 여기 펜혹이라고 했잖아요. 펜혹이 이제 없어졌어요. 눌려서. 근육이 괴사될 정도는 아니야. 난 열심히 안 산 거지 이제. 대신에 이 여기 손가락 전체가 다 굳은 살이에요. 내가 그 정말 공부를 치열하게 했을 때가 이제 그 고등학교 사 학년 때인데 내가 이월 달부터 오월 달까지 하루에 세 시간 이상 잔 적이 없어요. 근데 그거를 했었어야만 했어. 내 인생이 절실했거든. 내가 그때 오월 말 정도에 아직도 내가 그 날을 기억을 하는 게 뭐냐면 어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재정반이지. 재정반에서 공부를 하다가 수업 시간에 딱 인상 깊게 내 머릿속에 딱 이제 박혀 있는 장면이 뭐냐면 어 그 영화에서 보는 장면 있잖아. 칠판을 이렇게 딱 보고 있는데 이렇게 기울어지는 거야. 이렇게 쓰러졌어요. 책상을 붙잡고. 그리고 마지막 순간까지 나는 칠판을 보고 있었어. 그 당시를 돌아보면 진짜 치열하게 살았던 것 같아요. 그 당시를 돌아보면. 그리고 나서부터는 이제 페이스 조절을 좀 하기 시작하고 이제 했는데, 어, 지금 이제 내가 그, 그 어린 시절부터 어, 지금까지의 시간을 돌이켜보면 그때 공부했던 그 마음 자세로 지금까지 살아왔던 것 같아요. 그때 나의 가치관, 나는 이렇게 살아야겠다가 결정이 된 것 같아요. 그냥 무조건 열심히 하세요. 그냥, 그냥 사람 쉽게 안 죽는다니까. 사람이 쉽게 안 죽어 진짜. 그래서 그냥 딱 느낌이 어떤, 어떤 정도까지 공부하면 되냐면, 이게 사람이 이래도 돼? 아니 너무 비인간적인 삶이 아니야? 라고 느껴질 때까지 공부를 해요. 그리고 나서 만약에 그 다음 단계를 찾고 싶으시면 일단 좋은 대학을 가고 자기가 원하는 대학을 간 다음에 생각을 해도 늦지 않아요. 공부를 왜 하는지에 대해서 고민하지 마세요. 그 고민을 하기 시작하면 난 왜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으로 가요. 그러면 이제 문제가 심각해지기 시작해. 그건 이제 나중에 공부를 하시고 지금 당장 나는 어떤 모습으로 살 건지 그걸 고민을 하고 지금 내가 해야 되는 모든 걸 한번 쏟아부어 봐요. 후회 없이. 단 한 번도 그렇게 공부했는데 그 안 된 경우를 내가 본 적이 없어요.
고등학교 공부는 특출난 사람들이 하는 공부가 아니에요. 내가 지금 너가 서울대에 가서 서울공대에 가, 그래서 서울의대에 가, 거기서 오십 등 안에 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 이과 기준 십오만 명이 그냥 그 십오만 명 중에는 백 점도 있고 빵점도 있다고. 그 빵점 얼마 있는데. 이게 한 번으로 밀어도 이과 기준으로 칠 등급이 나와요. 문과 기준 사십오만 명이 봐. 백 점도 있고 빵점도 있고 한 번으로 밀면 그 아래는 육만 명인가 칠만 명이 한 번으로 민 거보다 점수가 낮아. 이 선별된 집단 내에서 어떤 어, 경쟁을 해서 이기라는 얘기가 아니고, 고등학교 공부는 그냥 일반인들이 하는 공부예요. 나나 여러분들처럼 평범한 사람들이 하는 공부예요. 그래서 특출난 재능이 필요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기는 누가 더 성실한지, 누가 더 치열하게 하는지 여기에 의해서 결정이 나는 거예요. 이 싸움은. 어, 그래서 본인이 하실 수 있는 것보다 가만히 생각을 해. 이게 정말 정-, 중요하니? 그거 하나는 돼, 진짜. 중요하다고 느끼셔야 돼요. 근데 이 중요함이 공부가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럼 공부를 왜 해야 되는지 고민을 해야 되니까, 중요한 건 지금 너가 오늘 사는 모습처럼 앞으로 십 년을 살 거야. 그걸 무서워하셔야 돼요. 그래야 내가 이게 중요하다고 느끼고 절실해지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저하고 같이 만나는 학생들일 수도 있고, 어, 안 만나는 학생들일 수도 있죠. 어, 어디에 있든 어느 학원을 다니든 어떤 선생님한테 배우든 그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 여러분들이 가야 되는 길을 가시면 됩니다. 어, 지금 어떤 상태에 있든 그 더 나은, 지금 상태보다 더, 지금 상태에서 갈 수 있는 대학보다 더 좋은 대학을 가시길 바래요. 그러면 더 나은 삶을 사실 수 있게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